부활절 셋째 주일 한국 기독공보주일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6장 4절 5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71쪽입니다. 신명기 6장 4절 5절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신자되어 가도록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었으면 우리는 이미 죽은 목숨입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만 해도 감개무량할 따름입니다. 세상 끝날 저희의 구원이 완성되어 천국 갈 때까지 그리스도를 따르는 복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직 주님밖에 저희를 구원할 분이 없다는 것을 믿게 하시고 주님만을 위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부활절 셋째 주일 한국 기독공보주일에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도록 우리의 마음을 준비해 주옵소서. 우리를 잠잠케 하옵시고 주님의 말씀만이 들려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들려지는 그 말씀에 우리가 아멘하게 하시고 그 말씀 따라 복받는 능력의 삶 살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수학의 한 분야인 기하학에서 두 점을 잇는 최단거리는 직선이다, 이런 원리가 있습니다. 아주 당연한 말이긴 하지만 수학은 이처럼 가장 단순한 사실들을 공리나 공준으로 정해놓은 후에 그것을 기초로 해서 더 복잡한 법칙들을 정립해 나가는 학문입니다. 하여튼 두 점을 선으로 잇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가까운 거리로 연결할 수 있는 선은 단 하나뿐인 직선뿐입니다. 만약 곡선으로 연결하게 되면 그것은 최단거리가 아니라 돌아서 우회하는 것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기하학에서만이 아니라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에서도 그대로 적용되어지는 원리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하나님께서 이 원칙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단단히 주지시켜 주시는 말씀입니다.
신명기의 대부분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의 방랑 생활을 끝낸 후에 이제 드디어 가나안 본토에 들어가기 직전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선포했던 설교로 채워져 있습니다. 비록 지금 모세의 눈에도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가나안 땅이 보이기는 하지만 모세 자신은 그 복지에 들어가지 못하고 죽게 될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신명기는 문자 그대로 모세의 고별 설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내용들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해서 자기에게 주신 명령들을 알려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모세가 설교하고 있는 이 설교는 모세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주신 명령을 모세가 지금 그대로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점에 모세를 통해서 그런 특별 명령을 선포해 주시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그들 앞에 닥친 이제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그 후로도 계속해서 하나님만 섬기는 신정 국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당신께 영광 돌리는 민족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 역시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 말씀으로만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중간에 다른 사람을 거쳐서 받는 것이 아니라 최단 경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두 가지 원칙에 대해서 확실히 숙지하고 철저하게 실천해야만 이스라엘 공동체는 밖으로는 강력한 힘을 발하는 동시에 안으로는 질서와 체계가 잡힌 아름다운 나라를 세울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 저는 우리 광주성안교회 역시 그처럼 밖으로 강하고 안으로는 내실 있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오늘 신명기 말씀을 꼭 붙잡아서 우리가 지켜야 할 원칙이 무엇인지 또 우리가 무엇을 실천해야 되는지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신명기라는 말은 이 글자 그대로 신신당부하다라는 뜻입니다. 거듭신, 명할 명, 거듭해서 다시 한번 너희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신신당부하는 내용이 신명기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내용을 보면 신앙의 본질적인 핵심 가치가 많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해라. 악을 진멸해라. 너희는 잊지 말아라. 지켜 행하라. 이처럼 신명기에는 신앙의 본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40일을 금식하신 후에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실 때 그 마귀의 시험을 대적하며 대답했던 모든 대답들이 바로 오늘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첫 번째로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그때 예수님 뭐라고 대답하셨습니까? 신명기 8장 3절 말씀입니다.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 하였느니라. 아멘. 두 번째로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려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마귀도 교묘하게 말씀을 인용해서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셨습니까? 신명기 6장 16절 말씀입니다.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아멘. 그리고 세 번째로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셨습니까? 신명기 6장 13절 말씀입니다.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신명기 말씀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셨고 그 신명기 말씀으로 마귀를 대적하여 승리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만큼 신명기 말씀이 중요합니다. 핵심적인 신앙 원리가 신명기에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신명기의 내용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광야 40년을 회고하는 것입니다. 1장 1절에서 4장 43절까지, 시내산에서 가데스까지, 가데스에서 모압까지, 그리고 요단 동편에서 바산왕 옥과 헤스본 왕 시혼을 정복한 일, 그리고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제 사명을 인계한 일, 이렇게 광야 40년을 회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율법을 재선포합니다. 4장 44절에서 30장 20절 말씀까지 십계명, 또 축복과 저주, 제사 드리는 법, 음식에 관한 법, 십일조에 관한 법, 절기에 관한 법, 지도자에 관한 법, 사회생활에 관한 법 등을 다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미래에 대한 예언을 합니다.
31장 1절에서 34장 12절 말씀까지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제사 드려라, 율법을 지켜라, 언약을 믿어라. 그러면 너희가 이런 이런 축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이것을 지키지 못하면 이런 벌을 받게 될 것이다. 이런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말씀하시고 모세의 임종과 모세를 장사 지내는 것으로 신명기가 맞춰지고 있습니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 신명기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따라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아멘, 아멘. 신명기 1장 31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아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이 일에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너희 힘으로 너희 재주로 광야 길을 걸어온 것이 아니다. 너희 힘과 너희 전투력으로 가나안 족속과 싸우는 것 아니다. 내가 인도한다. 나를 믿어라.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사는 이 땅에서 전쟁하고 광야를 통과하고 또 나라가 잘 세워지는 것, 내가 함께해야 그렇게 될 수 있다. 이것을 믿고 살아라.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게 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빼놓고는 우리의 삶이 설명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길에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20세 이상 장정만 60만 명이니까 전체 인구는 적게 잡아도 200만 명이 넘었을 것입니다. 200만이 되는 인구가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40년을 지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살아있는 것 자체가 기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원했었던 것은 주님께서 이 기적 같은 삶을 이끄셨다는 것을 믿고 기억하고 자꾸 너희 것 계산하고 내게 얼마나 있는가, 내가 무엇이 부족한가, 그런 거 따지지 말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니까 하나님만 믿어라, 하나님만 붙잡아라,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정복이 불가능하게 보이는 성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면 믿음으로 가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친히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성도는 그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넉넉히 이기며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이 자리에 존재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이것을 항상 기억하고 믿으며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자신의 힘으로 광야길을 가는 줄로 착각했습니다. 그래서 40년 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라 명령하시니까 그 철병거와 거인 족속들 앞에서 우리는 못 들어갑니다. 들어갔다는 다 죽습니다. 뒤로 나자빠져 버린 것입니다. 왜 못 들어갑니까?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들어가는 것인데 그들에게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신명기에서 강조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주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두려워 말아라. 담대함으로 그 땅에 들어가고 또 그 땅에 들어가서 잘 되더라도 교만하지 말아라. 잘 되거나 잘못되거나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사실을 믿고 붙잡고 살아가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믿음 갖지 않으면, 이 믿음이 없으면 어려우면 확 낙심했다가 잘 되면 또 교만해지는 것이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낙심할 필요 없습니다. 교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는 그것으로 만족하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주님 한 분만으로 우리는 충분합니다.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신명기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입니다. 따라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 아멘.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신학 용어로 신명기 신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모세 오경의 핵심 신학입니다. 구약 성경의 핵심 신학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면 복받고 말씀에 불순종하면 저주받는다. 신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창세로부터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선악과를 주시면서부터 마지막 주님 오실 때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순종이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구약에서 순종하면 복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받는 것처럼 신약에서도 이 원리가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신약에서는 뭐가 달라지는 것입니까? 구약은 하나님의 명령을 우리 힘으로 지키려다가 실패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신약은 믿음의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으로, 예수님께서 주신 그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영을 다하여 순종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힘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을 다하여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하면 성경에서 말하는 순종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순종입니다. 순종하면 그것이 복입니다. 신명기 11장 8장 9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11장 8절 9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순종하면 너희가 강하게 될 것이다. 순종하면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순종하면 너희가 얻게 될 그 땅에서 장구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순종하면 하나님의 이 축복이 다 따라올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순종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에 마음을 다하여 순종할 때 하나님의 모든 약속이 우리에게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신명기 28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신학의 아주 핵심적인 말씀입니다. 신명기 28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내게 이르리라. 아멘, 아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불순종하면 어떻게 하십니까? 신명기 28장 15절 16절 말씀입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아멘. 여러분, 순종하면 복을 받게 될 것이고 순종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저주가 어떤 저주들입니까? 이 68절 말씀까지를 보면 아주 끔찍합니다. 순종하지 않으면 내가 이렇게 징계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가서 압제를 당할 것이다. 그래도 순종하지 않으면 그 다음에는 기근과 가난이 와서 심지어는 너희 어머니들이 너희 자녀까지 먹게 될 것이다. 그래도 너희가 순종하지 않으면 너희는 그 땅을 잃어버리게 될 것이다. 계속 계속 징계의 강도가 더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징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버려버린 이방 민족들은 불순종해도 잘 삽니다. 하나님께서 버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백성이기 때문에 그들이 불순종하며 죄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돌이키기 위해서 사랑으로 징계하시는 것입니다. 자식이 저기 독사밭으로 기어가는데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소리칩니다. 가지마, 안 돼! 그래도 막 독사밭으로 기어가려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붙잡습니다. 그래도 가려고 막 기어가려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매를 때립니다. 그래도 간다고 꾸역꾸역 기어가면 어떻게 합니까? 가지 못하게 꽁꽁 묶어 놓는 것이 부모의 심정입니다. 여러분, 지금 그런 차원입니다. 계속 이들이 죄 가운데 살려고 할 때 하나님의 징계가 더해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여러분, 그 다음 역사를 계속해서 보면 다윗 시대, 또 솔로몬 시대 초기에, 히스기야 시대, 이렇게 몇몇 왕조 때는 말씀에 순종했지만 대부분의 많은 시간들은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그들이 저주 가운데 거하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이 신명기를 통해서 받아야 될 중요한 말씀은, 여러분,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에 우리의 삶의 목표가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재정적으로 풀어지는 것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의 삶이 형통해지는 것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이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다가 혹여라도 감옥 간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오히려 축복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다가 어려움 당하게 되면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께 더 큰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신앙이 성장하기를 원하신다면 순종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순종을 원하십니까? 오늘 신명기 6장 4절 5절 말씀이 그 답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먼저 너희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우리에게 물어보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 있으면 말씀을 지킬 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 함께 하시면 우리는 어떤 어려운 말씀도 지킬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 뜨겁게 사랑하고 내 마음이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성경에서 말씀하는 그 모든 명령을 다 지켜 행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게 됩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만족하기 때문에 그것이 기쁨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정말로 마음을 다해, 힘을 다해, 뜻을 다해 하나님만 사랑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보여주셨던 사랑을 자기 심령에 간직한 성도는 절대로 하나님 떠날 수 없습니다. 예수 십자가에 대한 처음 사랑을 간직하고 있는 성도가 어떻게 돈을 주님보다 더 사랑하겠습니까? 오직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라는 것을 늘 감사드리는 성도가 어떻게 우상에게 마음을 빼앗길 수 있겠습니까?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 얻게 된 것을 확신하고 있는 성도가 어떻게 감히 하나님께 원망하는 신성 모독죄를 저지를 수 있겠습니까? 로마서 8장 38절 39절 말씀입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높은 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아멘. 이런 바울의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종말이 가까울수록 더더욱 돈과 현대판 우상들과 사람 속에 원래부터 들어있는 악한 본성을 십분 활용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랑을 저버리게 만들려고 사단은 동분서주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미혹하고 있습니다.
결코 거기에 넘어가지 마시고 반드시 속히 재림하실 우리 주님 앞에 기쁨으로 서게 되는 그날까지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 계명을 제일로 붙잡고 마음속에 뜨겁게 간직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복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